교회에 많이 오지 못했지만 온라인으로 또 이제 함께 예배드리고 개학 예배드리고 또 이제 여름 성경학교 시작하기 원합니다. 우리 이 친구들 줌으로 또 예배드리고 또 같이 나누고 또 모여서 게임하고 놀고 찬양하고 또 하나님 성경 퀴즈대회하고 재밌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팔월 한 달 동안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정말 이렇게 이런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을지 믿음의 아버지 우리 선배들을 배우고 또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들을 또한 살펴보고 또 이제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성령 충만받고 또 하나님 말씀으로 아버지 깊이 들어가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하나님 함께 진령, 신정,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귀한 친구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시작하는 시간이 오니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찬양하겠습니다. 따라서 하세요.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해 뜨는 데부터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송할지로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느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예수 사랑하심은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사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그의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아멘. 네, 우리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어린이 여러분, 여름 성경학교 오신 거 축하합니다. 비대면으로 예배드리지만은 오늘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의 대장부가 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이 바로 믿음의 대장부가 되자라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말씀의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을 찾아보세요. 구약성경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다 찾았어요? 구약성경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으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야훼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어디를 가든지 다 형통할지라. 아멘.
그래서 오늘 여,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는 믿음의 대장부가 되자라는 제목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한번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믿음의 대장부가 되자. 다시 한번 믿음의 대장부가 되자. 음, 다윗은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이었죠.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로 태어나서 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을 부음받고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언제 기름을 부었어요? 다윗이 양을 칠 때, 목자, 어린 소년이었을 때 선지자로부터 기름을 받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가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위대한 나라로 이끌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다윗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죠? 골, 골, 골리앗 대장, 골리앗 장군이 생각이 나죠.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함으로 해서 어떻게 되었어요? 이스라엘이 승리해서 블레셋 군대가 다 물러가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다윗이 나이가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죽을 때가 된 거예요. 일 절에 보면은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라. 사람들은 다 한번 왔다가 이제 살다가 하나님 부르시면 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이죠. 그래서 죽을 날이 다가왔는데 이제 마지막에 솔로몬 아들에게 유언을 하는 거예요. 유언이 뭐죠? 죽을 때가 되면은 아들, 딸들에게 이제 소중한 말을 이제 남기는 거죠. 넌 이 말을 꼭 지켜라 하면서 마지막 당부의 말씀이 바로 어, 유언이죠. 우리가 잘 아는 이순신 장군 알죠? 일본 왜적과의 싸움에서 마지막 전투하는 거기서 일본군의 조총을 맞고서 쓰러졌을 때 이순신 장군이 마지막 유언을 남겼어요. 무슨 말을 했어요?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하면서 그 조카에게 유언을 남기고 거기서 죽고 말았죠. 그래서 이순신 장군의 죽음을 딱 숨기고 왜군들과 싸워서 왜군들을 다 물리치고 승리하는 그러한 일이 있었죠. 그래서 유언이란 굉장히 중요하죠. 또 청개구리 왕눈이 엄마의 유언은 뭐였을까요? 청개구리 왕눈이 엄마 알아요?
청개구리? 어. 그 옛날 이야기가 있었죠? 청개구리가 어머니하고 같이 살았는데 이 청개구리가 엄마 말 맨날 반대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말을 안 들어. 공부하라 그러면은 몰래 휴대폰 게임이라고 있고, 너 태권도 연습 가서 훈련해라 얘기하면은 맨 학원에 안 가고 친구들과 놀러 다니고 막 이렇게 말 안 듣는 그런 개구장이었어요. 그런데 엄마가 이제 어느 날 병이 나가지고 이제 죽게 된 거예요. 그래서 죽기 전에 이제 엄마가 아들한테 유언을 남기는데 뭐라고 유언을 남겼느냐? 이제 청개구리한테 하는 말이죠. 애야, 내가 죽거든 나를 개울가에 묻어달라. 이렇게 이제 유언을 남긴 거예요. 엄마 생각은 조금 달랐어요. 엄마 생각은 그렇게 유언을 하면은 이 아들이 맨날 말 안 듣고 반대로 하니까 나를 저 산속에다 묻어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아들은 엄마가 막상 죽고 나니까 그 깨달음이 있는 거예요. 후회가 된 거예요. 내가 엄마 말을 안 듣고 이제 엄마가 죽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엄마 말대로 내가 해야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엄마 말대로 개울가에다가 엄마를 딱 묻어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비가 막 내리는 거예요. 물이 막 불어나오는데 엄마 무덤 있는 데까지 막 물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청개구리가 보고 너무나도 마음속에 슬픔이 다고, 어떻게 하지, 우리 엄마 떠내려가면 어떻게 하지, 어떻게 매일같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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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는 거예요. 비가 오기만 하면은 개구리가 와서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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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죠. 그 엄마 말 안 듣고 이 반대로 하다가 비만 오면 우는 것이 바로 이 청개구리 이야기인 겁니다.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도 엄마 말씀 잘 듣길 바랍니다. 엄마 말 안 들으면은 이렇게 어려움이 다가오는 거예요. 엄마 말 안 듣는 사람은 어려움, 비만 오면 개굴개굴 울어야 되는 이 청개구리 같은 그런 어, 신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마 말 잘 듣고 열심히 믿음생활 잘해 축복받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다윗은 사랑하는 아들에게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그런 유언을 남긴 겁니다. 대장부가 뭐예요? 대장부는 힘이 세고 강한 남자가 대장부죠. 그래서 다윗이 솔로몬이 대장부가 되라는 것은 육체적으로도 힘이 세고 또 영적으로도 신앙의 대장부가 되라는 그러한 말씀이 되는 겁니다. 다윗이 원래 대장부였어요. 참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너는 칼과 찬, 탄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야훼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하면서 물맷돌 다섯 개 가지고 그 키가 삼 미터나 되는 골리앗 장군을 물리친 사람이잖아요. 음. 그래서 아들도 대장부가 되길 원해서 그렇게 유언을 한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대장부가 되어야 세상을 이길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대장부가 되어야 세상을 이기는 거지, 그냥 쫄장부가 되고 연약한 사람은 세상에 나가 싸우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어느 쫄장부가 있었어요. 이 쫄장부가 잠을 자고 있는데 집안에 도둑이 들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내가 남편에게 이야기합니다. 여보 여보, 집안에 도둑이 들었는데 당신이 빨리 가서 도둑 쫓아내라고. 그랬더니 이 남편이 하는 말이 이불을 더 뒤집어 쓰더니 훔쳐가기만 해봐라, 가만두지 않겠어. 그러면서 이불 속에서 달달달 떨고 있는 거예요. 도둑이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다 훔쳐가지고 가버렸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아내가 남편에게 여보 여보, 도둑이 물건들을 다 훔쳐갔어요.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제 이불에서 얼굴을 요만큼 내밀면서 다시 오기만 해봐라, 내가 다시 가만두지 않겠어. 그렇게 얘기했다는, 완전히 쫄짱부 같은 그런 사람이죠. 이런 쫄짱부가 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대장부가 되어서 나라도 일으켜 세우고 가정도 일으켜 세우고 친구들과도 잘 지내고 하는 그러한 대장부가 되길 바랍니다. 대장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삼 절에 말씀이 있어요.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야훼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말씀을 보면 하나님 명령을 지키라는 것. 하나님 명령을 지키면은 대장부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어떤 것이 하나님 명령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뭘까요? 첫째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열심히 예배드려야 돼요. 교회 나와가지고 맨 게임이나 하고 핸드폰이나 하고 그렇게 하면은 예배드리는 그런 모습이 아닌, 그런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쫄장부가 돼가지고 집에 도둑이 와도 그냥 이불 속에 숨어가지고 부인한테 당신이 가서 쫓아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될 수밖에 없어요. 그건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고 힘을 얻은 사람은 대장부가 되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말씀을 잘 읽고 매일같이 마음속에 생각하는 사람, 성경 말씀을 읽고 말씀 속에서 무슨 말씀인가 하고 묵상하고 또 깨닫는 사람이 대장부가 되는 거예요. 매일 성경을 읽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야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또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이 대장부가 되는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이 최고라는 거죠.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어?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지도 않고 하나님이 듣지도 않는다면은 우리가 무슨 재미로 기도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다. 아, 주원이가 무슨 기도하는지, 우리 성원이가 무슨 기도하는지, 우리 승원이가 무슨 기도하고 있는지, 우리 재원이가 무슨 기도하는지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 우리 소원, 소연이가 무슨 기도하는지, 우리 민호가 무슨 기도하는지 다 듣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때가 되면은 내 소원대로 놀라운 은혜를 내려주는 겁니다. 어쩔 때는 게임기도 막 줘버려 하나님이. 하, 게임 잘하게 게임, 좋은 게임기도 사주고, 또 어떨 때는 훈련복도 주고, 어떤 때는 보드도 주고. 음? 여러분 상자 보드라고 있어요. 인터넷에 상자 보드라고 <laughs> 들어가면은요, 보드 배우는 그러한 어, 저 뭐야 유튜브 있는데, 우리 내가 아는 사람 유튜브야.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서 구독 꼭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번 보면은 보드도 배워. 보니까 보드 보니까 요번 올림픽에 이 보드 게임이 올림픽에 있는 게임이더라고. 거기서 보드 게임에서 열세 살 먹은 아이가 금메달 따, 금메달. 열세 살. 어, 대단한 아이죠? 하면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면서 지혜를 얻어서 열심히 훈련받으면은 그 열세 살 아이처럼 금메달 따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네 번째로 전도하는 사람이에요. 전도하는 사람. 우리 친구들에게 전도하는 사람. 전도란 뭡니까? 예수 믿으라고 권면하는 게 전도죠. 왜 그래요? 예수 믿어야 천국 가기 때문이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이 땅에 살다가 그만 죽으면은 지옥에 가는 사람. 불과 유황이 타는, 요즘 굉장히 뜨거운데 이거보다 백 배나 뜨거운 그 지옥 속에 들어가서 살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 지옥은 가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친구들한테 권면하세요. 너 예수 믿어야 천국 간다. 예수 믿고 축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자. 교회 나와라 하면서 전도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믿음의 신앙 대장부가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신앙의 대장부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거기 삼 절 하반절 말씀이 있죠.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로다.
형통하리로다. 형통한다는 말은 뭐예요? 성공한다는 말이에요. 성공한. 모든 일이 잘 되고 번성하게 되는 것이 바로 형통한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은 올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의 굳건히 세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믿음의 대장부가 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 인생이 정말 보람되고 아름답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행복한 순복음교회 우리 모든 교회학교 아이들이 정말 지혜롭고 총명해서 믿음의 대장부가 되어서 자자대대 손손이 하나님 주시는 큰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아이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행복한 순복음교회 아이들 이제 여름 성경학교 비록 이렇게 비대면으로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서로 나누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 아이들이 마음속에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신앙의 대장부가 되어서 또 이 사회에서 학교에서 또 자신들의 꿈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아이들이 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요즘 힘들고 무덥고 짜증나지만은 그러나 우리 아이들 잘 참고 견디며 인내하면서 모든 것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우리 아이들 다 될 수 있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건강하게 될지어다. 예수님으로 평안하게 될지어다. 마음에 뜨거운 열정이 생겨날지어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도 믿사오니 우리 아이들 항상 하나님 말씀 속에서 바른 길로 나아가는 우리 아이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나갈 때 무엇을 하든지 잘 되고 형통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서 하세요. 믿음의 대장부가 되자. 믿음의 대장부가 되자. 하나님 명령을 잘 지키면 믿음의 대장부가 된다고 했죠. 잘 지켜서 올여름에 정말 변화된 모습으로 아빠 엄마 앞에 오, 우리 아이가 믿음의 사람이 됐구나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 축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우리 아이들 이런 성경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는 귀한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다시 한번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믿음의 대장부가 되는 발판이 놓여지고 그 길을 나아가는 우리 아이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 인도교통 내 충만한 역사가 오늘 성경학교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행복한 순복음교회 아이들 학업과 건강과 마음의 소원과 계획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